자, 우리가 다른 공간에 있지만 같은 공간 안에 이렇게 화면이라는 곳에 같이 모여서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참 재밌고 놀라운 것 같아요. 친구들 해주고, 아, 제이야 화이팅! 선생님이 화이팅 하래. 환영합니다. 환영합니다. 와, 승원아, 승민아, 반가워. 선생님 전해준대.
제이제야 일주일에 한 번씩 기도를 실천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주희야 조금만 더 자, 가까이 보여줄. 성경으로 나를 바꾸겠다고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어, 저랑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이 있어요.
아멘. 자, 문제를 풀 때마다 머리가 좋아지는 바이블 퀴즈입니다. 정답을 공개해주세요.
바나나. 받은 아, 음, 네.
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을 말해보세요. 방금 갈라마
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. 뭐야?
친구 잘했고, 어, 나연이 지수도 잘 냈네요. 참 좋으신 하나님, 오늘 이렇게 줌으로 하나님 말씀을 우리 가을